나 메르시 해드릴게.
나도 나도 삼 나도 삼삼 하고 싶은데 솜브라 있으면 삼삼이 못해. 아, 또 지는 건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아직.
뭐지? 예. 희망을 가져요. 아. 이거 너무 물리면, 솜브라 때문에 그렇고, 너무 뒤에서 물리면 아예 힐러를 뭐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안 물리는 쪽으로 바꿔줄게요.
뭐 치료해드릴게요.
루시우 뭐 모이라나,
내
뭐 루시우 아나나 이렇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당연하지만 뭐 뭐지? 바스티스가 그렇게 뭐지? 잘 안 물리는 힐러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자, 잘해봅시다. 아직 이길 수 있어요. 파이팅.
오, 사, 삼,
파이팅.
아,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지점 확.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솜브라 옆에 오른쪽에 쳤고,
뒤에 솜브라. 자, 이제 케어 좀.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라인 힐 좀 라인 힐 좀 주세요. 라인 힐.
라인 주방,
오케이, 확인. 라인 케어 중. 라인 돌진 빠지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솜브라 컷.
라인 한대 라인 한대 라인 한대 나이스.
라인 컷.
디바가, 디바가 파라 보고 있어, 지금.
파라 컷.
디바 펑.
아, 나이스. 얘네 파라볼 거 나, 아, 맥클 나왔네. 뭐 맥클 원래 있었나?
아니요, 원래 트레였어요.
파라 케어 중, 파라 케어 중. 괜찮, 괜찮.
근데
나이스.
현지진 보고 있어요?
아, 저, 나 내가 화물 끌게요, 라인이.
아, 부조화.
<clears throat>
오케이, 확인. 포커싱 해드릴게요. 바스테스 케어 중. 개지지 보고 있어요. 힐 밴.
공격받고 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됐다, 씨발.
달려버리기. 파란이 궁 쓰셔도 돼. 나 지금 발키리야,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뒤로 돌아요, 뒤로 돌아.
솜브라 컷. 왼쪽에 트레.
라인 바피.
나이스.
트레 화물에서 깔짝댄다.
아우.
부활 십사 초.
아, 우리 우리 좋아.
겐지 케어 좀.
어, 내가 라인이 할 게 없는데 이거?
화물 홀딩 해주시면 돼요.
화물 옮기고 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겐지 보고 있어요.
어, 마이크 성공하라고 있어.
라인 돌진 빠지고. 어, 나이스.
잡았고. 디바 디바 잡자 디바 잡자.
라인 보고 있어요. 겐지 케어 좀.
디바 안쪽에 디바 안쪽에 디바 맥크리 안쪽에 디바 맥크리.
오케이, 확인. 여기 누워있어, 누워있어. 나이스.
아유.
메카파.
라인 살릴게요.
화물 좀 화물 좀. 안쪽에 안쪽에 디바 맥크리.
화물 밀게, 화물 밀게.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오케이, 포커싱 해드릴게요.
맥크리 필. 어.
오케이, 확인.
나이스.
가세요. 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겐지 케어 좀.
제 옆에 정렬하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프 조심.
어, 이게 왜 죽어? 씨발.
어, 알았어. 응.
한조 줘야죠, 이거.
뒤로 돌아가겠다.
자.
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들어가자.
아, 나 피었다, 피었다.
근데 이거 이거
좆됐다.
화물, 화물.
아이고, 맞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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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봐, 들어가봐, 일단.
세명 떨었어, 세명 떨었어.
들어가 들어가 충분히 들어가도 돼.
괜찮아, 우리 공 많아.
라인 피하나.
발키리 형.
솔
그냥 더 필.
다 떨어졌어, 다
뺐어요, 혹시?
아, 오구오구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일단 있는데 솔 빼요?
잘한다. 오구오구 잘한다.
체커.
솔 갈게요, 일단.
나이스. 발키리 형. 발키리 켰어. 포커싱 중. 트랙 에피 나이스. 라인 돌진 빠졌고 나이스.
오, 좋다. 우리가 더 빠르네, 이거.
별거 아니고.
자.
점수 삼 대 삼.
할만해, 할만해.
어, 우리가 시간도 많다. 딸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이건 메르시 각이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바스티스랑 메르시네.
아, 역시 탱커가 할 게 없어. <laughs>
아니요, 잘하고 있어요. 탱커님이 앞에서 잘 막아주시니까.
한조 한번 해야겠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안녕하세요. 가끔은 이런 축제 분위기도 나쁘지 않죠.
인정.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러시아에선 게임이 당신을 즐깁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거 힘이 넘치는데?
보이지 않는 것을
오, 사, 삼, 이, 일.
그래서
공격이 시작됩니다.
누구 있나요?
A 거점을
디바 윈스턴 윈디 일단.
어, 아, 윈스턴 왔네요. 어, 쟤네 삼삼인 것 같은데?
삼삼이요.
브리트 나왔네요.
윈스턴 삼삼?
아니, 삼삼 아니. 네, 트레, 트레 빼고 삼삼이다.
브리가 있어요.
트레 빼고 삼삼.
브리가 있고 이 층 윈스턴 아 힐
위에, 위에, 위에.
트레 빼고 삼삼.
확인, 확인.
방벽
누가 걸렸어요, 라인.
뒤에 뒤에 왔어요. 그 양옆으로 와요, 애들.
아, 뭐야. 우리 딜러 없다.
포커싱 할 수 있는 거 해봐. 누구 해줄래요?
아우, 아파. 좀 원일? 바스티스 좀 원일?
아, 라인 먼저 죽인다.
아 이거 누구로 오면
저희도, 저희도 삼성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 윈스턴이 먼저 뛰면 윈스턴이 먼저 포커싱 하든가 아니면 다 오면 힐러를 포커싱해요. 그게 나아요.
그러면 아나 빼야겠다.
<laughs> 아직 싸울 수 있다.
우리도, 우리도 삼삼 해도 돼요.
아니면 뭐 한 사람이 제일 힘든 솜브라나 리퍼나 파라나 이렇죠.
이게 도움이 돼.
아니, 손수, 손브라 해도 되고, 파라 해도 돼.
일 층에 윈스턴.
윈스턴 뛰었어, 이 층. 이 층 윈스턴.
아, 이 층 윈스턴?
확인.
오케이.
볼 사람이 없네, 이 층을.
보고 있어.
솔저밖에.
뒤로 살짝, 뒤로 살짝, 솔전 밑으로. 나이스.
아, 일 층에서 딜하겠다.
마음껏 싸.
또 뛰었어, 윈스턴.
안 보여, 지금 트레니.
야, 오지마, 아오.
하세요.
윈스턴, 윈스턴 노려봐, 윈스턴 노려봐. 라인 뒤, 아,
윈스턴, 윈스턴.
우리 안 들어가나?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들어가자. 애들 뛴다.
이 이게,
뒤에 윈스턴.
어, 봐줄게, 봐줄게.
윈스턴 바피.
방벽 씌워.
네.
지금 뒤에 윈스턴 있어서 빨리 많이 붙어요.
가, 가, 가.
나이스.
오, 됐다, 됐다.
라인 케어 좀.
방벽 활성.
어?
최대 충전.
트레니 피관리 하셔야 돼. 아이고.
열반. 들어가.
또, 그래.
위에 트레, 이 층 트레.
뒤에 싹 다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두개 뺏으면 죽는 거야, 이거. 저거. 진짜. 와우, 다리가 눌려요. 아,
삼상 갈까요, 저희?
퍽댐!
야, 씨발, 무는 거 봐라, 라인. 씨발.
아, 모였다 갑시다, 모였다.
진짜 뒤진다.
화살을 이렇게 가는 건 좋은 거 아닌데.
쟤들아 아직 화물 홀딩 안 하고 있거든요?
아, 쟤네 포커싱 잘 되거든요?
끈기가 안녕하세요.
우리도 뭐 삼삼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뭐, 파라를 하든지, 좀 대응할 거 하나만 해줘요.
방벽 활성.
<clears throat> 포진만 뭐예요, 여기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탱커 라인이래. 앞으로 팍 빼줘야 돼.
라인 볼게. 이거 뭐야.
자타 꽂아봐. 여기 가운데 가운데.
라, 라인, 라인 케- 케어 좀 해주세요.
라인 케어 좀.
아, 한 마리 컷.
묶였다. 프리 프리 포커싱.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케어 좀.
어떻게 케어 좀. 디바 펑.
디바 깨졌고.
메가파 오케이. 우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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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라인 케어.
뒤에 라인 살짝 뒤로.
아이고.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무적이 뜨고 죽네? 아닌가? 무적이 아니었나?
아 우리
어, 제, 제 팀 한 명 나갔다.
디바 옆 트레 옆에 빠졌고.
뒤에 야타 야타 힐 밴.
야타 컷.
야타 재워놨어. 나이스.
디바 디바 노려 디바 노려. 디바부터 노려봐.
디바 개피. 디바 펑. 윈스턴 케어 중. 보고 있어. 자리야 케어 중. 라인 너무 나갔어. 나이스. 나 개피.
누군데 누, 누가 누군데?
민, 아, 뭐야. 빡빡이 볼게, 빡빡이.
트레 왼쪽.
캐릭터 이름 말이에요.
라인 망치 포커싱. 트레니 앞으로 살짝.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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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지렸어.
승리. 이겼죠 라인님? <laughs> 희망을 버리지 말라니까.
삼 대
아 아니 이기가 아니야? 우리가?
수 변경.
아 아니구나.
우리도 이만큼 밀어야죠, 이제.
아 네, 그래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밀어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gasps> 저쪽 한 명 나갔어? 어떡해.
아이 뭐 이거 <laughs> 끝난
Jesus Christ.
되게 좋아하네.
끝난 거야 이거.
일어나지 마.
저 라리 해도 돼요? 예상 못하게.
라디 괜찮죠?
그럼 저게 저게 트레가 뒤에서 너무 물더라고. 뭐지? 주방 갖고 안 되겠어. 주방 갖고 그 뭐 라인도 케어해야 하고 좀 힐러도 케어해야 하는데 너무 모자라 내가.
공격 시작.
원래 디바는 부지런해야 돼요. <laughs>
그냥 디바 말고 자리야요. <laughs> 자리야 했어요. 그래서 쿨 타임이 계속 안 됐는데 자꾸 트레가 보니까 자꾸 죽더라고. 라인이나 라인.
음, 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누구 나간 거지, 쟤네들?
아, 뚝배기 옆에 지나갔어. 정말.
메이
야, 메이 나왔다.
어, 메이 온다, 나한테. 어.
오, 뒤에 트레 나이스. 메이 벤! 메이 개피. 라인 돌진 빠지고.
맞돌, 맞돌진.
맞돌진. 라인 개피.
라인 컷.
나이스. 오른쪽에 메이. 나이스 메이커.
놀려줘야지, 또. 고아이네.
좋아있네.
어, 들어왔다, 씨. 아.
오케이, 나이스. 저 라인님이랑 홀딩 갈게요, 화물.
자리야 나왔네요, 자리야.
확인. 위도님 피 없네.
나왔어. 어, 솜브라 나왔다, 솜브라.
좋아하자.
아, 삐졌다.
자리야 있어요?
이 층, 이 층 솜브라.
확인. 좋아하자. 안 보여, 맥크리.
쟤 뭐야, 바티스인가 저 새끼 컷.
바티스 컷.
트레이서가 왼쪽에서 존나 괴롭혀요, 저.
뒤에 트레. 펄스 빠지고. 오, 나이스. 와, 진짜 잘 썼다. 라인 돌진 빠지고. 라인 태어났어.
맞돌진, 맞돌진, 맞돌진. 해킹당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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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 태어났어. 나 탄다, 나 탄다, 나 탄다, 나 탄다.
야, 자리야 필! 아, 자리야 필!
아, 나이스. 라인 컷. 좋아요, 좋아요.
잡았어.
오른쪽에 트레. 맥님, 맥님 케어 좀.
와, 맥크리 존나 잘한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바티스트 스킬, 스킬 빠지고, 빠지고. 필이야, 필.
확인, 확인.
광주로. 뭐 잘래?
해킹당했어요, 라인. 라인 해킹당했어요.
그냥 도와줄게.
할 게 없어요, 라인이.
라인 태어났어. 라인 케어 좀.
오, 나이스, 나이스.
그냥 복수했어, 개새끼.
라인 돌진 빠지고. 아이고, 아이고, 거기까지 안 보여.
아이고, 한 대, 한 대. 아이고, 한 대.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어, 라인 개피하여.
맥님 보고 있어요? 디바 케어 좀.
피해요.
탁포.
라인 헤븐.
가가가, 트레이서 컷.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뭐다, 이 새끼야.
아, 나이스. 지렸다, 지렸어. 저 장체 좀 갔다 올게요.
네.
예?
Good, good, good.
화장실 갔다 온대요.
최고의 플레이.